안녕하십니까. 골때녀 스탯 천국 스몰토크 TV입니다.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골때녀 뉴스 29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할 이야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결승전 이야기, 그리고 시청률 이야기, 그리고 이혜정 선수 MVP 받은 이야기, 그리고 각종 설문조사 결과, 그리고 손석구의 커피차를 받은 최윤영 등 골때녀 근황과 골때녀 이상형 월드컵 탑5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골때녀 슈퍼리그 최고의 시청률을 찍었습니다. 8% 찍었고요. 수요 예능 부동의 1위이고요. 전체 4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예, 결승전 다 왔습니다. 슈퍼리그 결승전이 요 오렌지색 막대 그래프 있는 곳이 시즌2이고요. 그리고 여기 그린 칼라의 막대 그래프가 있는 곳이 슈퍼리그입니다. 막대 그래프는 득점수, 경기에 득점을 했던 총 득점수를 나타내고요. 그리고 파란색 실선이 시청률을 기록을 합니다. 이번에 완전히 그때 구척장신과 국대패밀리와 구척장신 경기 때 최저를 찍고 그 이후에 계속 반등을 했습니다. 이번에 완전히 급 반등을 했죠. 그래서 결승전 무려 8%를 찍었습니다. 그러면 시즌1의 시청률은 어땠을까요? 시즌1 결승전의 시청률은 어땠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즌1은 결승전을 2회차에 걸쳐서 방송을 했습니다. 1회차는 8.5, 2회차에는 9.3 찍었습니다. 그러니 뭐이다? 시즌1에 비해서는 좋은 성적표는 아니다 라는 걸 갖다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똑같이 닐슨 코리아의 수도권 기준을 가지고 말씀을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예, 각종 설문조사 결과 함께 보도록 할게요. 예, 슈퍼리그 결승전의 승자는 누구라고 예상하십니까? 예, 국대 패밀리. 아, 이거 경기 시작 전에 제가 캡처를 한 겁니다. 여러분들 진짜 잘 맞추고 있습니다. 슈퍼리그에서 개벤저스와 국대 패밀리 경기 빼놓고 모든 경기의 승자를 여러분들이 맞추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결승전에서 몇 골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십니까? 3골 나왔죠? 네, 3대 0까지 예상 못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어쨌든 3골 나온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맞췄습니다. 대단합니다. 더 대단한 거, 이정은이 몇 골을 넣을 것으로 예상하십니까? 이정은이 네, 2골 넣을 것으로 예상한다고 했죠? 진짜 2골 넣었습니다. 네.
대단합니다. 제 추측으로는 아마 2대1 정도로 생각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예, 어디까지나 제 추측이었습니다. 예, 골때녀 스탯 천국답게 우리 경기 기록지도 한번 살펴봐야죠. 저희 선수들 명단, 결승전입니다. 선수들 명단과 그리고 누가 골을 넣었는지 언제 골을 넣었는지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전미라, 이정은, 이정은. 예, 그리고 총 3대 0였습니다. 그리고 액션스타는 득점자가 없어서 이런 식으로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좀 씁쓸하네요. 저렇게 되어 있는 걸 보니까 굳이 이렇게 가위표를 칠 필요가 있나 싶긴 한데 어쨌든 이 경기 기록지가 골때녀 슈퍼리그의 결승전 경기 기록지입니다. 예, 골때녀 슈퍼리그 순위 결정전 현황표입니다. 자, 앞에 네 팀은 이미 시즌 종료가 다 끝났어요. 그래서 1위 국대패밀리, 2위 액션스타, 3위 월드클래스, 4위 구척장신이고요. 한 경기 단두대 매치 남아 있습니다. 개벤저스와 불나방, 불나방과 개벤저스 경기 남겨져 있습니다. 이 경기의 패자는 챌린지 리그에 남게 되고요. 이 경기의 승자는 챌린지 리그 2위 팀과 승강 플레이오프전을 거쳐서 이기면 슈퍼리그에, 지면 챌린지 리그에 남는 그러한 경기를 해야 됩니다. 예, 보시면 알겠지만 골득실 같은 리그에서 경기를 한 팀이에요. 근데 유일하게 플러스의 골득실을 기록한 팀은 국대 패밀리가 유일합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얼마나 슈퍼리그가 밸런싱이 붕괴되었다라는 걸 갖다 알 수가 있습니다. 최다 득점 그리고 최저 실점을 국대 패밀리가 기록을 했는데요. 이 실점은 오나미 선수가 경기 종료 직전에 중거리 슛, 롱킥을 통해서 득점을 했던 바로 그 1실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국대 패밀리 엄청났던 팀입니다. 네, 슈퍼리그 개인 득점 순위입니다. 이정은 선수가 압도적으로 7득점을 해서 1위를 차지했고요. 전미라 선수가 3득점으로 2위. 그리고 2득점한 선수가 4명, 1득점한 선수가 3명 이렇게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선수들. 네, 이혜정 선수가 슈퍼리그 토너먼트 MVP를 차지했어요. 그래서 이거에 관해서도 제가 설문조사를 해봤습니다.
예, 이혜정 선수 관련 설문조사를 해봤습니다. 경기 전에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혜정이 이정은을 전담 마크할 것으로 공개되었는데 이혜정이 이정은을 몇 골 내로 막으면 성공했다고 평가하십니까? 네, 과반수가 1득점으로 막으면 성공했다라고 평가를 하겠다라고 답변해 주셨고요. 그리고 이혜정 선수가 MVP를 받은 이후에 이혜정 선수가 MVP를 받았는데 이정은 선수는 조별리그 MVP를 받았어요. 그래서 중복 수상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토너먼트 MVP까지 받으면. 그러면 좋아요. 그거는 뺀다 손 치더라도 그래도 우승팀에서 MVP가 나와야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67% 있고, 그리고 이혜정이 잘했다. 정말 잘하더라. 이혜정이 MVP 받을 만하다 라고 답변하신 분이 33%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예, 제가 이정은 선수를 이정인이라고 잘못 표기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거를 못 고치겠더라고요. 고쳐지는 게 아니더라고요. 설문조사는. 예, 이정은 선수와 이정은 선수 팬분들께 사과를 드립니다. 예, 그래서 제가 하나 또 여쭤본 게 뭐냐면 전반전에 이혜정 선수가 이정은을 완전히 막았죠. 그래서 0점 클린시트를 전반전에는 마크를 했는데 후반전에 들어서 2실점을 했어요. 그래서 이 경기에서 경기 종료 때까지 양팀이 동점이거나 혹은 액셔니스타가 리드하고 있으면 전반전처럼 이혜정이 이정은을 0점으로 계속 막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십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47%가 그래도 2실점 했을 것이다. 근소한 차이로 1실점으로는 막을 수 있었을 것이다. 그리고 0점으로 했었을 것이다. 왜? 시간도 없고 지고 있어서 공격에 신경 썼기 때문에 로 답변하신 분이 26% 됐습니다. 생각보다 꽤 많은 수치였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정은 선수에 대한 마크를 어떤 식으로 할지에 대해서는 이혜정 선수가 아무래도 답을 보여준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골때녀 선수들 근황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최고의 스타죠. 손석구. 손석구 씨가 최윤영 씨한테 커피차를 보냈습니다. 우와, 대단한 거 아닙니까? 방송에는 안 탔어요, 이게. 그리고 김진경 선수 뉴욕에 잘 있습니다. 뉴욕에 있는 사진이 인스타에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시고 싶은 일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박승희 선수 방송에도 공개가 됐죠. 그래서 아이 가진 거, 임신한 거 축하드립니다. 그것과 관련해서 많은 축하를 받았다고 인스타그램에 올렸어요. 네, 그리고 뒷북이지만 손흥민 선수, 이현이 선수와 차서린 선수와 함께 이렇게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현이 선수 들고 있는 이 푸샬하에 손흥민 선수가 사인도 해줬습니다. 그리고 차서린 선수 유니폼에 사인을 해줬고요. 그리고 에바 선수의 유튜브 방송에 최진철 감독과 엘로디가 출연을 했습니다. 이렇게 잘들 지내고 있습니다. 예, 이상형 월드컵 top5 순위입니다. 우승 비율에서 변화는 있지만 top5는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예, 정규 경기는 단 한 경기 남겨놓은 슈퍼리그입니다. 오르기 결정전 불나방과 개벤저스, 개벤저스와 불나방 경기 단 한 경기 남겨져 있습니다. 물론 이후에 올스타전도 하겠지만 많이 아쉽습니다. 예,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